여러분, 임마 이거는 고마 갖다 팔아피면 진짜 미치도록 맛있다 소리 듣습니다. 한번 따라 보이소. 먼저 무시를 갖다가 대략 0.5cm 정도 두께로 두세 동가리를 잘라준 다음에 4등분 정도로 길쭉하게 잘라주고 땡초를 겁나 매운 걸로 3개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통마늘 5개를 편으로 썰어서 준비하시거나 요래요래 구이용으로 파는 짜잘짜잘한 거를 가볍게 한 주먹자가 20g 정도를 준비해주시는 것도 good good good. 구이용으로 파는 것도 끝이 부분은 식감이 별로일 수가 있으니 잘라가 삐리삐고, 이제 대파를 갖다가 흰대 위주로 대략 2큰술 분량을 적당한 크기로 슥슥슥슥 썰어주시고, 양념장 제조, 고춧가루 반스푼 3g, 설탕 2스푼 20g, 단짠 조합에서 단의 비율이 좀 더 높은 걸 좋아하시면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생강가루 5분의 1스푼 1g, 이기 들어가야 제맛이 나니까 절대 빼먹지 말고, 간장을 갖다가 진간장으로 준비해가 7스푼 56g, 알코올 도수 14%짜리 미림을 진간장하고 똑같은 양으로 7스푼 56g, 참치액젓 1스푼 8g 또는 멸치액젓 3분의 2스푼 5g, 물엿 2스푼 20g 넣고 후춧가루를 솔솔솔솔 한두 꼬집을 뿌려준 다음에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 그러고 나서 우럭에다가 식용유 한 스푼 5g을 부어주신 다음에 돼지고기를 앞다리살 제육용으로 얄부리에 썰리 나오는 거를 300g을 부어가 고기를 굽어줍니다. 앞다리살 특성상 뭉치가 있는 아들이 많으니까 열을 받아가 뭉치가 굽히기 전에 최대한 뭉친 아들을 골고루 펼치가 굽어주이소. 좀 포로에 치운 다음에 아까 썰어놨던 마늘을 던져놓고 대략 1분 30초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가 고기가 80% 이상 익었으면 고기를 먹기 좋고 썰어줍니다. 저처럼 길쭉한 고기가 아니고 제육용으로 썰리 나오는 거라 하면 고마살이 강불에 그냥 2분 정도를 볶아준 다음에 무시를 던져놓고 대파도 던져놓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2분 정도를 볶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맹물 한 컵 200cc를 부어준 다음에 양념장을 전부 때려 부어줍니다. 물엿이 들어갔을 때는 종종 물엿이 그릇 바닥에 한그들로 붙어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재료로 슥슥슥슥 닦아가 전부 다 부어주시고 고추를 던져 넣어준 다음에 불을 중약불, 중약불로 바꿔주고 뚜껑을 덮은 다음에 뭐 할락하지 말고 그냥 9분에서 10분 정도를 가만 놔두이소. 재료가 또 너무 한 군데 있으니까 왠지 타는 거 아닐까? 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는 저같이 매사에 무언가가 신경이 쓰이는 신경이 날카로운 분들은 중간중간 뚜껑을 열어가 한번씩 섞어가면서 자기 위안을 챙겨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10분 정도 지나가 상태를 한번 보시면 진짜 양념향이 끝내주고로 콧등을 두드려 패고 있을 기라예. 양념이 3분의 1 정도로 쫄아들었을 때 고기보다 더 주인공 같은 맛을 내는 팽이버섯을 찢어가 올려줍니다. 저는 팽이버섯이 반봉바에 엄수가 75g을 넣었는데 여러분은 150g짜리 한 봉다리를 다 찢어놓거나 꽈리고추를 갖다가 한 7, 8개 정도를 넣어주는 것도 겁나 매력이 있을 기라예. 버섯을 넣고는 오래 끓일 필요 없이 버섯을 국물에 적다가면서 대략 1분 정도만 끓여주면 으따마 또 먹고 싶네. 보고 있자니까 힘들지만 밥을 펀 영상을 데리고 와가 껐다가 고기를 적당히 올려주고 이어서 버섯마이 맛있는 무시도 몇 개 건지가 올려준 다음에 고추도 한두 개 빼올리고 맛있게 졸여진 버섯을 밥 위에다 올린 다음에 국물을 갖다가 3~4스푼 정도로 골고루 끼얹어줍니다. 그러고 국물에 깔아앉아가 안 비고 있던 마늘도 까자먹지 말고 건지가 올려주고 통깨를 갖다가 적당히 뿌려주시면 이게 바로 천상의 맛인기라예. 단짠 조합이 완벽해도 이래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양이 많으면 2인분, 양이 적으면 3인분까지 즐길 수 있는 양입니다. 이거는 겁나 맛있는데 말로는 설명이 안 되니까 직접들 한번 해보고 있어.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